안녕하십니까. 먹기 위해 요리하는 남자 이원일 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나 정말 이렇게 대단한 셰프님을 모시고 무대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참 영광인데요.
네.
그래도 제가 또 이렇게 함양에서 이렇게 사회를 보고 있기 때문에 함양에 처음 오신 건가요?
아, 함양이 처음은 아닙니다.
네.
네, 실은 뭐 방송 촬영차도 많이 왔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지나가면서 이게 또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 지리산으로 가는 길목이잖아요. 그래서 또 지리산으로 갈 때 들러서 네, 곶감도 많이 먹어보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저는 어느 정도 준비가 이제 좀 됐거든요.
네네네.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그럼 오늘 첫 번째 요리가 어떤 요리인지 먼저 내 이름 먼저 좀 알려주시고. 네.
네네. 디저트만 만들고 가겠구나라고 하실 텐데요.
네.
오늘은 제가 그 상상을 과감히 뒤집어 엎어서 곶감을 가지고 드실 수 있는 아주 맛있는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하, 요리로요.
네.
곶감이 만들어져 있는 요리. 네.
네, 아주 맛있는 곶감 버무리를 곁들인 산양삼 약닭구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이야,
인삼보다 효능은 더 높으면서 굉장히 좋은 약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활용해서 드시느냐, 집에서 이런 것들을 음식으로 해서 드시기가 참 번거롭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보통 어, 이 삼 같은 경우는 요 뇌관 쪽, 요 뇌두 쪽은 드시지 않고 잔뿌리 쪽으로 가면 영양 성분이 더 많거든요. 요 큰 뿌리 같은 경우는 나중에 삼계탕 같은 거 해서 드실 때 양보해 주시고요.
네네. 그렇죠.
저는 오늘 요, 어, 산양삼을 잘게 다져가지고 닭고기를 양념을 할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아, 소리.
잘게 썰어서, 잘게 썰어서 이 산양삼 뿌리에 있는 좋은 사포닌 성분들, 뿌리 쪽으로 가면 갈수록 영양 성분들이 훨씬 더 풍성하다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잘 다져준 산양삼 우선 그릇에다가 담아 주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닭고기랑 삼도 잘 어울리지만 어, 약간 그 차가운 기운을 올려주기 위해서 또 좋은 식재료가 바로 마늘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을 같이 넣어가지고 살짝 양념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마늘. 네.
여기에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바로 어, 닭 다리살입니다.
닭다리살.
닭다리살.
네.
닭다리살 보시면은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펼쳐주셔가지고 요 닭 다리살에다가 양념을 먼저 해주시면은 참 좋거든요.
음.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자, 한꺼번에 하지 않고 처음부터 이제 양념을 해놓은 상태에서.
맞습니다.
네네.
살짝 양념을, 어, 왜냐하면 요 닭 다리살에는 먼저 양념이 되어 있는 게 드실 때도 훨씬 맛이 좋거든요.
음. 지금 뭘 뿌리신 거죠?
어, 지금은 소금을 뿌렸고, 네, 소금이랑 후추 정도만 뿌려주시면은 간 맞추는 건 어느 정도 얼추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금, 후추. 네네네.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해놓으신, 어, 그 산양삼이랑 다진 마늘 다져 놓은 거 여기다가 넣고 약간의 청주, 자, 자, 약간의 청주만 넣어가지고요.
청주.
약간의 청주만 넣어서 살짝 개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서 잘 개주시면은 아마 여기에 지금 어, 요 닭고기에 이 약성분이 산양삼이랑 마늘의 약성분이 이렇게 묻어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야. 네네네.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팬을 살짝 달궈 주시고요. 요 상태에서 그냥 바로 구워버리면은 이 껍질이나 아니면 요 살 쪽이 바삭바삭한 맛이 좀 떨어지고 이 저희가 양념해놨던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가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한 번은 옷을 입혀서 한, 네, 한 번은 코팅을 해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옷을 입혀서. 네네.
자, 여기에 식용유 넉넉하게 한 겹 둘러주시고요. 그냥 바로 굽지 마시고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밀가루를 한번
음. 집에서 편하게 전 부치듯이.
맞습니다.
네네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만 살짝 묻혀가지고 탈탈탈 털어주셔가지고 요 껍질 부분이 밑으로 가도록, 제가 보면 요 껍질 부분에다가 양념을 일부러 안 묻혀놨거든요.
어.
처음부터 타지 말으라고. 왜냐면은 요 마늘이랑 그 다음에 산양삼이 묻어있는 부분은 나중에 한번 뒤집어서 익힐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어, 팬 온도가 싹 올라오면은 이때부터 바로 네, 구워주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여기까지는 정말 쉽네요.
네, 어렵지 않죠. 네, 집에서 누구나 좀 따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어가지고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얘는 이제 한번 노릇하게 구워서 물까지 부어가지고 맛있게 익힐 거거든요.
네.
요게 익는 동안
어, 이 구워져 있는 상태에서 물을 넣어서 또 익히는군요.
맞습니다.
오.
네, 그래서 구워서 익히는 동안 제가 아까 어, 요 산양삼 약닭구이 위에 뭐가 올라온다고 그랬죠?
우리 그 곶감 버무리.
곶감 버무리. 맞습니다.
네, 곶감 버무리.
네, 곶감 버무리. 그냥 곶감 버무리 뭐 곶감이랑 나머지 넣어가지고 이제 대충 섞는 게 아니고요. 조금 잘게 썰어줘야 됩니다. 네, 이게 양념 겸 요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양파 같은 거 준비하셔가지고요.
네네네.
양파 요런 식으로 좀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걸 좀 줌을 해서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어, 이걸 제가 눈으로 보네요. 셰프님들 양파 다듬는 거.
<laughs>
아, 정말 이건 기가 막히거든요. 옆에서 보고 있어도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네, 네.
네.
참 이런 거 보면 저 쉽게 하죠.
네.
네.
근데 왜 집에서 하면 안 될까요? 네.
<laughs> 저, 어, 저도 참 궁금한 게 있어요.
양파가 다 저리 튀고 이리 튀고. 네.
저도 똑같은 마이크를 쓰는데 어쩜 그렇게 말씀을 잘하세요?
네. 아니요. <laughs> 아, 그거랑 똑같은 건가요?
<laughs> 어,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자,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요거 이름 뭔지 아시죠?
어, 토마토 아닌가요?
토마토입니다.
네.
네, 토마토를 제가 어, 살만 발라서 쓸 텐데요.
아, 겉에 살만.
네, 토마토가 옛날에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었을 때 토마토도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벌써 한 몇백 년 된 식재료거든요.
네.
소리가 너무 좋죠?
네, 소리가 너무 좋아서.
네.
아, 소리가 소리가 이걸 통해서 들어가나 보네요.
네.
네. 자, 그래서 이 토마토에 한국 이름이 있습니다. 혹시 무슨 이름인지 아세요?
어, 토마토에 한국 이름이 있었나요?
토마토의 한국 이름, 뭐 도마도 이러지 마시고요.
어,
토마토는 어, 빨간 양파.
빨간 양파?
일 년 만에 자라난다고 그래서 일 년감이라고 불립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일년감. 어.
자, 이거 한번 그리고 뒤집어서 요렇게 노릇노릇 노릇노릇.
이거, 이야.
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요, 이쪽 면이 아까 밀가루가 묻어가지고 밀가루가 묻어서 지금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기 시작했거든요.
네. 네. 네.
다 껍질만 하면 이 색깔이 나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고기가 뻣뻣해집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넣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양념을 조금 만들어가지고 같이 넣어주면 좋은데요.
네네.
제가 또 여기다가 그냥 양념을 넣느냐? 절대 아니죠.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홍시, 네, 네, 집에 없으신 분들은 그냥 어, 홍시 안 넣으셔도 괜찮은데요.
홍시. 네.
가지고 있는 걸 넣으시면요, 이 안에서 풍미가 정말 좋아집니다.
음.
네. 그리고 요거는 아까 제가 청주라고 말씀드렸죠.
청주.
청주, 네, 청주, 홍시, 그 다음에 물을 약간만 섞어주시고요.
청주하고 홍시하고. 음.
요 상태에서 잘 비벼주신 다음에 요 홍시 청주물을, 홍시 청주물을 여기에다가 부어줍니다.
네. 이야. 오, 정말 옆에 있으니까 지금 레스토랑에 온 것 같은데.
아, 이 레스토랑에 오셨죠? 자, 자, 레스토랑에 오셨으니까 일을 하셔야겠죠?
네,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살짝 굴려주면서, 네, 네, 이거 계속 굴려가지고 왜 굴리냐면은요, 이, 어, 밑에 있는 건더기들이 눌어붙어 있던 것들이 잘 긁어 올라올 수 있도록 제가 해주는 거거든요.
아. 자, 계속 제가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 되나요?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잘 굴려주고, 어, 살짝 좀 쫄아들어야 되거든요. 자, 조금 쫄아들어야 되니까 열심히.
안녕하세요. 박수! 자! 자! 톡 쏘는 순간 코끝이 찌릿 당신을 처음 봤던 그 순간 날 보는 당신의 그 모습에 내 가슴 속 뜨거워 부드럽다가 강했다가 느렸다 빨라졌다가 휘몰아치듯 화끈한 그대 눈물나게 좋아요. 매워도 좋아 좋아 좋아합니다. 사랑 사랑 사랑해요.
밀어내려 하지 말아요. 이미 당신의 여자인걸요. 사랑이 내게 쏟아집니다. 당신만이 내 전부랍니다. 잊고 살았던 여자의 순정 다시 살아나 버렸죠. 행복이 내게 쏟아집니다. 소중하게 날 사랑해줘요. 매운 고추처럼 화끈한 사랑, 그댄 나만의 남자. 매워도 좋아 좋아 좋아합니다. 사랑 사랑 사랑해요. 밀어내려 하지 말아요. 이미 당신의 여자인걸요. 사랑이 내게 쏟아집니다. 당신만이 내 전부랍니다. 잊고 살았던 여자의 순정 다시 살아나 버렸죠. 행복이 내게 쏟아집니다. 소중하게 날 사랑해줘요. 매운 고추처럼 화끈한 그 사랑, 그댄 나만의 남자. 행복이 내게 쏟아집니다. 소중하게 날 사랑해줘요. 매운 고추처럼 화끈한 내 사랑, 그댄 나만의 남자. 그댄 나만의 남자. 그댄 나만의 남자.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집에 만약에 깻잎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과감하게 깻잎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는 오늘 원래 방아잎도 준비를 했었는데 어, 이렇게 향 나는 채소들, 곶감이랑 또 이런 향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깻잎도 잘게 다져가지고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어.
네, 어 지금 어, 지금 끈적끈적해지는 게 느껴지시죠? 네, 홍시가 들어가서 지금 어, 요 약닭구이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은 향이 정말 좋습니다.
네네네. 야, 이게 정말 어 정말 지금 레스토랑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레스토랑에서 셰프님들 이렇게 철판 요리 같은 거 할 때 앞에서 바로 요리해 주시는 그런, 어우, 지금 앞에 제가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요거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어유 벌써 다 익었을까 하시는데요.
네. 오.
제가 요거 한번 요거 썰어가지고 단면이랑 아직 조금 덜 익었죠?
아, 네네네네.
자, 그래서 요럴 때는, 요럴 때는 같이 넣어서 익혀주시면서, 자, 물을 조금 더 부어가면서, 자, 제가 물을 부었다는 소리는 뭘 해야 된다?
음. 다시 흔들어야 된다.
그쵸, 다시 흔들어야 된다.
네. 자, 걸쭉해질 때까지.
옳지. 네, 옳지, 잘한다.
네. 네.
네. 자, 자, 요거 해주시는 동안 저는 이제 드디어 곶감에 손을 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네네.
곶감 여러분들 집에서 드실 때는요, 드실 때 그냥 드시는 것도 괜찮지만 특히나 함양의 고종시 같은 경우는 안에 씨가 없거든요.
드디어 이제. 그렇죠.
안에 씨가 없어서 이거 그냥 잘라가지고 요리에다가 단맛 내주는 용도 대신에 꿀이나 설탕 대신에 넣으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저는 오늘 버무리고 요게 양념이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 썰어서 고종시 곶감이 최상품이네요.
최상품이네요.
와, 멍도 하나도 없고 어쩜 이렇게, 와, 어, 이건 그냥 입에다 바로 넣어버리고 싶다.
네. 아, 정말 코로나 십구만 아니면 이미 지금 몇 번 집어 먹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지금 익지 않아도 아마 씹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곶감도 잘 다져주시고요. 네, 곶감이 단맛을 대체해 주는 거기 때문에 보통 음식 하실 때 당 걱정되시는 분들은 홍시나 아니면 이런 곶감 같은 거 썰어서 대신 넣으시면요, 정말 맛이랑 향이 깊어져요.
네. 네네. 음. 네네네.
그리고 또 이 감으로 만들 수 있는 좋은 식재료 중에 하나가 바로 감식초입니다.
감식초.
감식초.
네.
네. 보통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고기의 누린내나 이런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은 누린내를 한 방에 탁 하고 날려줄 수 있는 거는 신맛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오늘 감식초를 준비했는데 감식초 없으신 분들은 굳이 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 감식초 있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감식초를 살짝 둘러주시고요. 아니면은 집에 가지고 계신 이런 귤이나 귤이나 레몬, 제가 레몬도 준비했거든요.
귤. 레몬.
그래서 이런 즙 같은 거 같이 이렇게, 네, 귤도 즙으로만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은 새콤한 맛이 탁 하고 올라오고요.
네네. 아, 귤도 즙으로만. 네. 네네네.
여기에 또 맛있는 맛을 조금 보태줄 수 있도록 약간의 설탕, 그리고 네, 여기에 그리고 소금간 같이 해주시면은 이 곶감 버무리가 이 약닭구이의 양념이 되는 겁니다.
음, 설탕 조금. 네네. 아하.
네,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면은 이 빨간색이랑 이 토마토 일 년감의 빨간색이랑 그 다음에 주황색, 곶감의 주황색, 하얀색, 초록색 이 채소들의 색감이랑 맛이랑 향이 정말 좋거든요. 저는 요거를, 음, 요거를, 어, 요 숟가락이 비었으니까
잘 됐나요?
음.
아유.
음.
<laughs>
<laughs> 먹고 싶죠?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제가 먹으면 여기서 큰 화를 당해요.
어. 어, 아, 지금 군수님 여기 계시면 군수님 한 입 드려보고 싶은데 안 오셔서 조금 이따가 완성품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아, 네. 네, 네, 네.
어, 잘 흔들고 계셨나요?
네, 지금 계속 안 쉬고, 네. 지금 같이 오신 저희 셰프님 직원분들도 아마 보셨어요.
네, 계속.
저 잘하고 있죠, 지금.
네.
네, 그죠? 네.
<laughs> 네, 지금 잘하고 계셨으니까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타지 않고 요렇게 양념이 잘 배어 들어간 약닭구이를 드실 수 있는데요.
네.
제가 한번 썰어서, 이야, 기가 막히게 익었습니다.
아, 잘 익었나요?
네, 이거는 우리 허엠씨님 진짜 이건 덕이어가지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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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아니에요? 어, 저, 네, 저는 간을 봐야 되니까.
순간 네 하고 마스크를 내릴 뻔했어요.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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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그 위에서 같이 일하실 때도 항상 옆에서 이렇게 장난치시면서 하시는 거죠?
음. 네.
야, 어우, 정말 일하시는데 행복하시겠어요.
음.
<laughs> 네, 네.
정말 괴로우시겠죠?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맛있게 구워진 요 약닭구이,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홍, 들어갔던 홍시가 지금 버터 소스처럼 아주 예쁘게 지금 어, 되기가 딱 보시면 알겠지만 되기가 정말 좋잖아요.
네네, 네네. 어, 네네. 어,
그래서 그래서 저 저 큰 그릇 하나만 주시겠어요?
음, 이거요?
네네.
네네.
요 약닭구이 양념 여기.
오, 그걸 버리지 않고 그냥 같이.
어, 그럼요, 그럼요.
오,
여기다 이렇게 해서 잘 넣어주시고요. 왜냐면 여기에 삼이랑 이런 것들 다 묻어 있거든요.
그렇구나.
자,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놨었던, 야, 이거 한 입 드셔봐야 되는데, 아, 나 큰일 났네 진짜.
네. 아휴, 안 됩니다. 네. 네, 큰일 납니다. 저 여기 삼 일 동안 있어야 되거든요.
자, 자, 이렇게. 네.
셰프님은 이제 한 시간 있으면 가시겠지만 저 삼 일 동안, 네, 작목반 분들의 이 많은 눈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 네네. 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맛있게 어, 꽃감 버무리 양념까지 올려주시고 예쁘게 그릇만 한번 싹 하고 둘려 닦아주시면요.
네.
자, 오늘의 첫 번째 음식 곶감 버무리를 곁들인 맛있는 산양삼 약닭구이는 완성입니다.
이야. 이야. 네.
자, 여기다 놔드릴게요.
야, 좀 보여, 아, 앞쪽에다가. 네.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완성입니다.
어머 세상에. 이야. 이게 지금 눈앞에서 보기도 참 신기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지금 요리라는 게 지금 말만 들어서는 정말 많은 과정들이 필요한 건데 지금 옆에서 뚝딱하고 한 십 분, 십 분 만에 지금 뚝딱하고 지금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좀 해주셨는데, 야,
네. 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네, 어렵진 않은데 제가 하면 저 맛은 안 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근데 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산양삼이랑 마늘, 홍시가 같이 들어간 닭구이는 제가 요거 지금 방금 전에 보여드리고 저만 맛을 봤잖아요.
네. 네.
실은 요거는 제가 여기다 이렇게 굴리면서 익혀주세요라고 한 거는 오늘 제가 뚜껑을 덮을 수도 없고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런 것 뿐이지만 진공 포장지에다 이렇게 딱 담아가지고 요즘 수비드 쿠킹 유행하잖아요.
아하. 음.
운동하실 때 닭가슴살, 어, 닭가슴살을 많이 드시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포장한 다음에 뜨거운 물에다가 담가가지고 익혀서 나오면요, 나중에 그것만 뜯어가지고 산양삼 수비드 닭가슴살 뭐 이런 거 만들 수 있거든요.
아. 아하. 아. 그냥 바로 이제 담갔다 빼서 바로 먹을 수 있게끔.
그럼요. 네.
오. 자, 오늘 이렇게 함께 뭐 자리를 해주신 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지만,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 함양의 좋은 특산품을 가지고 앞으로의 함양의 좀 미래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좀 뭔가 좀 시발점을 좀 끊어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좀 갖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우리 군 관계자분들도 앞에 좀 계시니까 제가 감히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만약에 완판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저희 함양 고종시 곶감 우리 홍보대사로 좀 해서 어느 타 지역이라든지 어느 행사장이라든지 방송에 갔을 때 이게 함양 고종시 곶감인데라고 하면서 요리를 좀 선보여 주시면, 아, 그거 괜찮은가요?
홍보대사로. 네. 네. 어우, 그럼요. 네. 제가 그리고 또 같이 곁들여서 어, 함양의 산양삼, 함양의 오미자 이런 것까지 같이 들고 다니면서 제가 함양을 널리 홍보할 수 있는 홍보대사가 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야, 야, 보시면 알겠지만 함양 산삼축제는 올해 구월 이일부터 시작됩니다.
네.
그때 또 한번 뵐 수 있도록 네, 앞에 <laughs> 혹시 또 힘을 좀 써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우리 셰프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또 만나요, 여러분.
네, 아.
안녕.